예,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내려받기 했던 파일을 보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오죠? 자, 좀 키우겠습니다. 좀 키워서 볼게요. 자, 잘 보이죠? 자, 여기 여러분들 교과서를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권의 기초이론이라는 그 교과서는 우리가 1강부터 15강까지가 하나하나가 그냥 사건이에요, 사건. 1강, 2강, 3강, 4강 해가지고 한 강 한 강이 다 하나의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판례예요, 판례. 하나의 판례를 가지고 이제 구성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본권의 기초이론을 교과서로 하기에는 좀 너무 많이 부족해요, 교과서가. 그래서 교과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예, 다시 말씀드릴게요. 교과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이 자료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기본권의 기초이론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 파일은 잠시 화면을 잠깐 좀 볼게요. 갑자기 이거 책 보실래요? 이게 아마 이게 19년도라고 써 있어요. 2019년도라고 써 있는데, 지금 아마 이게 이제 매년마다 매년마다 나오는 책이에요. 그리고 잘 보이죠? 예. 이 책 잘 보일 겁니다. 예. 이 책이 이 책. 예, 헌법의 기본서라 해가지고, 이 책은 굉장히 summary로, 굉장히 요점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책은 살 필요가 없어요. 책은 살 필요 없이, 이 책 안에서 기본권이라고 하는 부분, 이거에 여기 여러분들 잘 보시라고 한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게 기본권, 여기서부터 기본권이거든요. 기본권에서 어디까지냐면은 요만큼 책 중에서 반 정도 돼, 이게 반이죠, 절반. 우리가 헌법의 절반, 이게 기본권이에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왜 보여드리냐면은 이 책 중, 이 책, 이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이 내용 있죠. 기본권의 기초이론. 여기에서 우리 교과서에 있는 내용하고 우리 기말 시험에 나오는 범위, 그러니까 그 워크북이 되죠. 기본권의 기초이론 워크북에 있는 그 내용하고 내용에 있는 그 내용 안에 있는 범위에 있는 내용, 범위에 있는 그 부분까지 제가 다 옮겨 놓은 거예요. 지금 그 기본 이게 지금 그 근거는 이 책 자료입니다. 이 책 자료. 이 책 있죠, 이 책. 예. 이 책을 근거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나온 것이 이 내용이네요. 이 내용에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기본권에 대해서 이제 교과서 중심으로 설명하면은, 요걸 설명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교과서 그 내용은 충분히 다 설명이 돼요. 그래서 오히려 그 책에 있는 내용보다도 훨씬 많은 내용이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옮겨 놓은 내용이 더 많죠. 이쪽에 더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지금 쉴게요. 자, 기본권의 기초 이론 이제 화면을 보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다운받은 그 내용을 보셔도 됩니다. 처음에 이제 기본권의 총론을 보면 기본권의 총론, 그리고 이제 우측에 보시면은 기본권의 제한과 보장이라고 나오죠. 두 번째. 그래서 그 제한과 보장이 나오고, 세 번째는 이제 그 다음 페이지 2페이지에는 기본권의 각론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위에 두 개는 여기서 얘기하는 기본권 총론하고 기본권의 제한과 보장은 하나의 총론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에 들어가면 이제 각론, 기본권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목에 보시면은 다시 1페이지에 보시면 총론에서도 보면 기본권의 총론, 여기 이제 그 기본권의 역사와 이제 그 헌정사가 나오고, 헌정사죠, 한이 아니고, 예. 이제 오타네, 이게. 헌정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기본권의 전개, 그리고 여기 언더라인 그 밑줄 그은 거 있죠? 밑줄 그은 거, 이 밑줄 그은 게 제가 여기다 옮겨놓은 내용입니다. 밑줄 긋지 않은 부분은 옮겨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3에 보면 기본권의 국제적 보장이라고 요 배경하고 유엔 주도의 인권 보장, 요 내용을 제가 이제 밑에다 정리해 놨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보시면 기본권의 본질이 나오고요. 이거는 이 책 안에 있지 제가 옮겨놓진 않았어요.
여기서 내용들이 다 하나하나가 뭐 이렇게 경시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교과서에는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옮겨놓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내용도 다 기본권에 다 내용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5번에 보면은 법적 성격이 나오죠. 이 법적 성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본권을 이해하는 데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 기본적인 성격이에요. 그래서 기본권과 인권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주관적 공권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입법 방침적인 권리와 추상적인 권리, 구체적인 권리가 어떻게 되는지, 소극적, 적극적인 권리는 어떻게 되는지, 자연법적 권리와 실정법적 권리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기본권의 양면성이 있는데 그 양면성은 이중성 또는 이제 다층 구종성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어떤 내용인지 그거를 이제 간단하게 얘기되어 있고요. 여섯 번째 보면 기본권의 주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권의 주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주체가 누락된다든가 주체가 안 되면은 우리 기본권을 다루는 데는 헌법재판소거든요. 기본권을 다루는 데는 헌법재판소입니다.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의 그 사건과 이 기본권의 주체는 굉장히 연관성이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걸 다 배우시게 되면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것을 사건으로 다루고 어떤 것 사건을 안 다룬다는 것을 우리는 요번에 또 한번 배울 수 있어요. 아주 자세하게 배웁니다. 그래서 기본권의 주체는 처음에 이제 국민이 되겠죠. 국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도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외국인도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제 법인도 기본권의 주체성이 되느냐 따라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독일하고 몇 개 나라를 이제 비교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보면은 기본권의 효력이 나와요. 효력은 두 가지가 나오죠. 대국가적 효력이 나오고 대사인적인 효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국가적 효력이 뭐고 대사인적 효력이 뭐다. 지금 이 대국가적 대사인적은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못 보고 워크북의 문제에서 나옵니다. 워크북의 문제에서. 워크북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대국가적 효력하고 대사인적인 효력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워크북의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본권에 이제 갈등이 나오죠. 갈등은 두 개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경합이라고 하고 하나는 충돌이라 그래요. 경합하고 충돌은 기본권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기본권의 갈등은 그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워크북에서는 상세하게 나왔지만 교과서는 간단간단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기본권의 갈등에 대해서 경합은 뭐고 충돌은 뭐고 그 내용을 이제 상세하게 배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기본권의 제한과 보장을 보면은 기본권의 이제 한계하고 제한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기본권의 보호 영역은 어떻게 되고 그 제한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항상 법에서 얘기하는 제한이라 한계라든가 제한이라는 이런 얘기는 많이 나와요. 그래서 기본권도 마찬가지로 한계하고 제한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계하고 제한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헌법을 얘기할 때 아니면 다른 법을 얘기할 때도 항상 제가 그런 얘기한 적이 있죠. 특히 헌법은 나중에 그 우리가 서술형이 나오게 되면은 꼭 그 정의가 나오고 기본권의 정의를 얘기해주고 그 효과가 어떻게, 요건이 어떻게 되고 효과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꼭 나오는 게 한계하고 제한을 꼭 쓰라고 돼 있어요. 한계하고 제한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제한을 둘 때는 그 헌법에서 제일 큰 게 이제 제일 우리가 그 제일 크게 다루는 한계는 헌법 37조 2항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37조 2항에 대해서 그게 아주 그 대표적으로 모든 전 범위 내에 헌법의 전반적으로 다 제한하는 내용이거든요. 항상 기본권도 그 내용이 제일 먼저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호 영역하고 제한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내재적 한계는 어떻게 되는지, 기본권의 제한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법률 유보를 해가지고 기본권의 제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국가 긴급에 대한 제한이 있죠. 30조 2항, 그거에 대해서 기본권은 어떻게 제한되는지, 이제 이렇게 이제 기본권의 제한에 대해서 이제 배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법률에 의한 기본권의 제한의 제한할 때는 어떤 원리로 제한하냐. 그래서 그 원리를 배우게 되는데, 이 원리가 워크북에서 이제 여러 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론적으로 상세하게 배우면은 워크북 문제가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워크북 문제만 풀다 보면은 암기하는 수준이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암기하는 수준이에요. 왜냐면은 이해하는 그런 풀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옮겨 적은 내용을 숙지하게 되면은 그 워크북에 있는 문제가 굉장히 쉽게 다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형식적인 한계, 그리고 제한 입법적인 방법상의 한계, 그 다음에 기본권의 제한 입법에 대한 내용상의 한계, 방법상의 한계, 형식성의 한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반 법칙을 위반하는 법률, 예, 이런 것도 이제 다루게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보시면은 특별 권력관계라 해가지고 이 특별 권력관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한번 다룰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 권력관계가 어떻게 되고 거기에 따른 기본권의 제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특별 권력관계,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있죠. 언론에 보면은 이제 그 공인이 언론에 노출되는 내용하고 일반인들이 언론에 노출되는 내용이 굉장히 다르죠. 그런 게 이제 이 특별 권력관계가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 권력관계에 대한 의의, 그 다음에 권력관계에 대한 이론이 어떻게 되고, 그 제한하는 형식과 내용, 기본적인 제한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사법적인 통제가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을 배우게 되고요. 네 번째는 이제 침해하고 구제인데, 기본권을 이제 보호 의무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본권 침해가 어떻게 되고, 만약에 침해를 받았다 그러면 구제는 어떻게 받는지, 또 그리고 이제 입법기관에 의해서 기본권이 침해받을 수 있죠. 이게 행정부죠. 행정부로 인해서 우리가 기본권을 침해받았을 때 어떤 구제를 통해 가지고 구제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집행기관에 의한 기본권을 침해하고 또 구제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게 있죠. 우리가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에 대한 내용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이게 다 우리 기본권, 우리 국민에 대한 기본권을 침해받고 만약에 침해받았을 때는 어떤 구제수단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총론이에요. 총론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각론을 보시면 이게 이제 그 기본권의 전반적인 내용이 이제 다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 우측에 보면은 이런 건 빗금이 안 가 있죠. 밑에 언더라인이 안 돼 있죠. 요거는 제가 옮겨놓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교과서에는 이걸 다루지 않았습니다. 교과서에서 다루지 않았지만 이것도 기본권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내용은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나열을 해놨어요. 여기 이제 좌측에 보시면 포괄적 기본권이 나오죠. 이 포괄적인 기본권은 기본권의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 다 포용되는 겁니다. 이 포괄적이라는 내용이 있고 또 각론이 또 있죠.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1번하고 2번을 비교해 볼게요. 그 1번에 보면 인간의 존엄성이라든가 행복 추구권이라든가 이 평등권은 모든 기본권에 전반적으로 미칩니다. 영향이. 그런데 두 번째부터는 생명권이라든가 신체의 자유는 전반적으로 미치지 않아요. 이건 임신의 자유에 대해서만 미치는 거고요. 사생활의 자유도 보면은 주거의 자유, 사생활에 대한 비밀, 그 다음에 그 사생활의 자유, 요런 거라든가, 거주 이전의 자유, 그 다음에 통신의 자유, 이런 게 이제 사생활의 자유가 되고요. 정신적인 자유를 보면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학문, 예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경제적인 기본권에 보면은 재산권하고 직업 선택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는 굉장히 광범위해요. 엄청난, 제일 많은 판례가 이 직업 선택의 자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에 소비자의 권리, 이게 이제 경제적인 기본권이고요. 정치적인 기본권을 보면 정치적 자유권과 참정권, 그 다음에 직업 공무원 제도, 청구권적 기본권은 우리 청구권 있죠. 재판 청구권도 우린 가지고 있죠. 형사보호 청구권도 가지고 있고, 보상 청구권, 그 다음에 국가배상 청구권, 범죄 피해자에 대한 구조 청구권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요? 고생 많으시네요. 휴대폰으로 들어오시고, 예. 아무튼 불편하더라도 좀 들어와 보세요. 제가 조금 있다가 쉬는 시간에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8번에 보면 이제 사회적인 기본권을 보시면 사회적인 기본권, 인간다운 생활에 대한 권리, 교육을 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노동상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환경권, 보건권, 혼인의 자유, 그 다음에 모성을 보호받을 권리. 아홉 번째, 국민의 기본권적인 의무. 이거는 이제 여태까지 권리였죠. 이건 의무예요. 의무상. 국민의 기본, 일반 의무, 그 다음에 기본적 의무, 납세, 국방, 교육받을 의무, 그 다음에 근로의 의무. 이런 것들은 이제 국민의 이제 기본권 의무입니다. 의무. 나머지는 다 권리고 이건 의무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언더라인이 있는 거 없는 건 저기 얘기 있죠. 없는 거는 여러분들 교과서에 다루지 않아요. 근데 여기 이제 있는 거 있죠. 여기 언더라인 거 있는 거. 이 언더라인 거 있는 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 장 한 장 있죠. 1장부터 15장. 그 한 장 한 장에 대한 얘가 요 하나하나예요. 이 존엄성하고 행복추구권하고 평등권은 별도로 빼고 신체의 자유에 대해서 한 꼭지가 나와 있고, 사생활 비밀에 대한 그 자유가 한 꼭지 나왔고, 통신의 자유, 거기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종교의 자유, 예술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및 결사의 자유, 이런 것들이 각각 한 장씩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권, 직업 선택의 자유, 그 다음에 소비자의 자유, 소비자의 권리, 이렇게도 이제 한 꼭지씩 들어와 있고요.
정치적 자유, 참정권, 직업 공무원의 제도, 이것도 각각 이제 한 장씩 들어와 있고요. 사회적 기본권하고 인간다운 생활에 대한 권리, 근로권리, 노동삼권, 이렇게가 이제 15장이 끝나요. 그래서 앞에 있는 총론은 전반적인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교재 안에 있는 내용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워크북에 문제 있는 것, 워크북에 문제로 나왔던 문제만 제가 여기다가 옮겨놨습니다. 그 문제 풀이할 때 이 내용을 보면은 그 문제 풀이하는 게 이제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옮겨놨으니까 나머지 없는 내용들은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책에 있어요. 이 책에 있고, 여러분들이 아마 이 책은 아마 구입하신 분들 있죠. 이미 우리가 구입하시는 분도 있고, 물론 이제 안 가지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이 책을 또 왜 얘기하냐면은, 지금 오늘 발표했잖아요. 그죠? 중간평가하고 기말평가를 다 과제물로 한다 그랬죠. 과제물로 한다 그러면 이 책이 또 도움이 돼요. 이 책이 도움이 되고, 기본권에 대해서 이 책도 기본권 충분히 있고요. 기본권 내용 충분히 있고, 판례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요점 정리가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요점 정리는 뭐냐면은 지금 그 새로 오신 이제 그 이민혁 교수님인가요? 이민열 교수님 같은 그 교수님이 아무래도 이제 판례 쓸 때 그 제목, 그 내용을 요약해서 쓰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책이 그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모든 판례, 웬만한 판례 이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사법시험 보는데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거든요. 예, 이 책 가지고 공부해요. 이게 그 변호사 시험, 예, 이민열 교수님, 예, 교수님은 자주 부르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예, 미안합니다. 저기 기본권이, 이거 헌법 기본서는 여러분들이 그 변호사 시험 보는 분들은 이 책을 무조건 100% 다 사다 봐요, 이걸요. 물론 이제 다른 시험도 뭐 법무사 시험이라든가 그런 분들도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합니다. 왜냐면 판례가 굉장히 자세하게 돼 있어요, 헌법은. 상당히 자세하기보다는 상세하다기보다는 판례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요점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헌법 강의 있죠. 이 책도 내용이 상당히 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번에 이제 과제물 작성할 때 또 한번 이제 도움을 받으세요. 예, 도움을 받으시면은 요번에도 그 결과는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번 첫 시간이고, 두 번째 시간부터는 이제 아까